안녕하세요. 답답해서 내가 가르치는 ArcGIS, 오늘은 제십구 강 DWG to 에스에이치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지난주에 찍었는데 헛짓하다 날려먹어가지고 다시 새로운 기분으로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용할 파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컴퓨터에 오토데스크 제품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 본 사이트에 들어가서 샘플로 있는 파일 중에서 그냥 아무거나 하나 잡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따로 빔도 그냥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빔 모델도 여기 홈페이지 가셔가지고 아무거나 샘플로 하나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이거에 대한 링크는 제가 밑에다가 남겨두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파일들을 한 곳에다가 그냥 뭉쳐놓고 가장 마지막에 만들 shape 파일을 위한 폴더를 하나 따로 이렇게 만들어 뒀습니다. 이 상태에서 ArcGIS Pro를 여시고 그냥 프로젝트 아무거나 만드시고 map 하나 아무거나 띄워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제일 처음 해야 될 거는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는데 그냥 쉽게 여기서 drag and drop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바로 만들어지는데 이미지 파일하고 똑같아요. 좌표계가 캐드 파일 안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없을 경우에는 방금처럼 이렇게 오류 경고등이 떴죠. 이럴 경우에는 무조건 영영점으로 데이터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영, 영으로 가시면은 여기에 우리가 받은 데이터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캐드 자체에서 쓴 지 오래돼가지고 지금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annotation이라고 그냥 텍스트가 있는 게 있고 포인트 따로, 라인 따로, 그다음에 polygon 따로 있고 multi-patch 같은 경우에는 쓰리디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거는 아마 투디 데이터인 것 같은데 그래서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데이터를 제일 처음에 대부분의 좌표가 없다는 가정하에 원위치에 옮겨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layer를 선택하시면 제일 위에 여기 캐드 layer 탭이 생깁니다. 여기서 georeference 해가지고 그냥 보통 하시듯이 add control point 하셔가지고 이 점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옮기시는 방법이 있고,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move scale rotate 이거 쓰는 게 더 빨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노란 점 잡고 이게 원래 위치한 곳으로 그냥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노란 점을 다른 데로 옮기시고 싶으시면 컨트롤 누르시면은 그 상태로 드래그 해가지고 이 점을 이런 식으로 옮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원하는 위치에 가셔서 save 하시면은 좌표계 파일이 생성이 되고 앞으로 이 CAD 파일, DWG 파일을 열 때마다 좌표계가 읽혀서 원래 위치에 자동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그럼 일단 이제 데이터가 들어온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이거를 shape 파일로 바꾸기 위해서는 일단 feature class로 한번 바꿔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여기 지피 툴에 가셔가지고 CAD 검색하시면은 CAD to Geodatabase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불러왔던 그 DWG 파일 그냥 끌어다가 넣으시면은, 그리고 geodatabase는 지금 프로젝트 기본값으로 되어 있을 거고 이 좌표계 없을 경우에는 이걸로 해가지고 좌표계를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 상태로 run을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포인트, 라인, polygon이 각각 feature class로 새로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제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feature class이기 때문에 저희 보통 GIS 데이터 쓰는 거랑 마찬가지로 본인이 원하는 거에 따라서 색깔을 바꾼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고 싶은 거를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캐드에서는 layer를 다 각각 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 벽이고 창문이고 뭐 이런 식으로 다 나눠져 있는데 이게 각각 한 layer로 묶여져 있어요, 보통. 그래서 만약에 저희 같은 경우에 지금 wall, window, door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캐드에서 쓰듯이 이거를 다시 나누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지피 툴에 가셔가지고 Split by Attribute라는 tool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나누고 싶은 feature layer 넣으시고 target workspace, geodatabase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지금 쓰고 있는 geodatabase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split field, 여기 attribute table 보시면은 저희가 layer에 있는 항목들로 나누고 싶잖아요. 여기 split field에서 layer 선택하시고 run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geodatabase에 돌아가서 새로 고침을 하면은 여기에 door, wall, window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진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캐드에서 쓰던 내용을 그대로 여러 개의 feature layer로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를 shape file로 바꾸고 싶을 경우에는 똑같이 지피 tool에 가셔가지고 to shape file, Feature Class to Shapefile 클릭하시고 여기다가 넣고 싶은 것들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만약에 선만 shape로 바꾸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끌어서 넣으시거나 아니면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아웃풋 폴더 선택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D 드라이브에 CAD to shape, shape file 이 상태로 run을 클릭하시면은 이제 이렇게 shape file이 좌표계하고 데이터가 다 뭉쳐진 상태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캐드 데이터를 ArcGIS Pro에 가져와가지고 바로바로 쓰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만약에 Revit이라든가 뭐 Collada, object file, 뭐 SketchUp이라든가 그냥 쓰리디 기계 건축 뭐 이런 거 많이 쓰시는 분들은 만약에 혹시라도 AutoCAD, AutoCAD란다. ArcGIS Pro의 데이터를 불러와야 될 일이 있으시면은 insert에 가셔서 여기 local scene이나 global scene, 그래서 쓰리디인 환경에서 데이터를 끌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불러오는 작업이 진행이 되는데 원본 파일 자체를 변형하고 이런 거 아니시니까 굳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좌표가 없다는 경고등이 한번 뜨고 이것도 아마 영영 위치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불러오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좀 버벅거리는 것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원격으로 <laughs> 로그인해 있기 때문에 조금 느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Interactive Analysis Tool 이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집을 잘라가면서 본다든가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좀 잡다한 tool 그런 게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잡 기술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튼 이런 식으로 AutoCAD, AutoCAD가 아니라 Autodesk죠. Autodesk 제품들하고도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호환성이 자체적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점 오 버전 사용 중인데 이 점 오 버전에는 여기에 Autodesk 클라우드 서버가 있거든요. 거기에 자동으로 연결되는 기능이 없는데 다음 버전에는 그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 Autodesk 제품을 많이 쓰시면은 바로 연결을 해가지고 카탈로그에서 바로 불러와서 업데이트하고 서로 이렇게 작업을 하기 편하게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여튼 오늘은 이런 식으로 그냥 Autodesk 제품을 불러올 수 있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간단한 뭐 프로젝트 가져와 가지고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